생활성가의
기쁨을 발견해요. 랄랄라.
생활성가의 발견해요.
기쁨을 랄랄라.
에이, 장난꾸러기. 네, 생활성가의 기쁨을 발견해요. 랄랄라 이 시간 화요일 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저희가 이제 이런 계절에는 집에서 유튜브 틀어놓고 성가 듣기. 음, 좋죠.
그쵸, 좋죠.
저는 온, 운전할 때 장거리 간다. 그럼 이거 그냥 플레이리스트 딱 틀어가지고 쭉 들으면서 지가 부르고 지가 감상하고 지가 감탄하고.
네. 참 편리한 세상이에요.
네. <laughs> 이번 주에 소개해드릴 곡을 또 알려드립니다.
네. 네.
사백
십 번 아멘.
아멘.
저는 주님의 종이라는 부제가 있는 아멘이라는 곡입니다.
어, 공교롭게도 어, 지난주에 저희가 소개해드렸던 음, 곡의 두 번째 곡 삼백육십칠 번의 새롭게 하소서.
네. 남, 남석균님.
네, 남석균 마리우스 형제님의 또 한 곡이 이번 주에도 소개가 되게 되었네요.
음. 네.
그 곡의 시작 부분에 저는 주님의 종 말씀하신 대로 약간 이, 이런 흐, 풍이 약간 그, 그 어떤 시대상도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어, 노래 편안하고요.
음. 네. 어.
어, 근데 내용이 성모 연보, 가브리엘 천사의, 그렇죠.
네. 네. 그러게요. 오랜만에 성모님을 뵐 수 있는 또 이제 노래가.
네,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어서 그런지 항상 이렇게 성경의 내용을 중심으로 만들어 놓고 계십니다.
네. 음.
루카복음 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팔 절을 이렇게, 대, 이렇게 대목으로 가사로 해서 어, 만들어 주셨는데 어, 뭐 다 읽긴 좀 기니까 네, 핵심 구절만.
네. 한번 읽어볼까요? 네네네. 어, 뒷부분이 아마 여기 인용을 많이 하신 것 같아서 삼십오 절부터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네. 네.
천사가 마리아에게 대답하였다. 성령께서 너에게 내려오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너를 덮을 것이다. 그러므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분, 하느님의 아드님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느님께는 불가능한 일이 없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런 어떤 순종, 성모님의 순종이 또 인류의 구원을 시작해 하는 발걸음이었다.
음, 네. 그쵸.
그래서 그런 내용을 바탕으로 이렇게 곡을 써주신 것 같습니다.
성모님이 가브리엘 천사에게 대답을 노래로 했다면은 이런 운율로 말씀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또, 예, 좀 조심스럽지만 그러면 또 뭔가 힘이 있고 거기 안에 또 부드러움이 또 숨어있는 그러한 은율로 이렇게 <laughs> 말씀하지 않았을까?
예. 음, 이스라엘 안 가보셨죠?
네, 안 가봤어요.
네.
<laughs>
<laughs> 중동 사막지대 어느 지붕도 없는 흙집에서 어, 베일을 신, 쓰인 여인, 여인 한 분이 이제 이렇게 성, <laughs> 천사의 발현에 이렇게 했는데 저는 주님의 종.
아, 제, 제 전쟁 나서 네. 네. 딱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무릎 꿇고. <laughs>
네. 네. 뭐 받아들이기 나름이니까요.
네, 상상력이 과했네요.
아니, 좋, 좋습니다. 그런 상상력이 어떻게 또 우리 기도를 만드는 거잖아요.
예. 네.
음, 나름대로의 기도는 항상 그렇게 시작이 되니까. 그러면서 마무리를 아멘으로 쫙 끝내주셨어요.
음. 아멘이란 그 뜻이 또, 또 그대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라는, 예.
또 그대로 이루어지길 바라는 이 마음이니까. 근데 아멘 하는데 어, 이 뒤에 앞에 이제 이런 어떤 성모님과 천사들의 대화 이후에 다 마무리가 됐어요.
음. 음. 음.
그리고 아멘 아멘 하는데 어 약간 그 가, 가, 이 벅차더라고요.
음.
이 좋은 노래 남석균 형제님의 사백십 번 아멘 한번, <laughs> 한번 들어보시죠.
네. 에이. 네. 들어보시죠.
저는 주님의 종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빕니다. 은총이 가득하신 이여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성령이 내려오시어 함께 하시니 지극히 높으신 분의 힘이 감싸주시리라. 저는 주님의 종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빕니다. 세상을 구원하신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 통해 태어나시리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노래가 좀 함정이 중간에 있죠?
어떤 눈?
함께 계십니다.
아.
함께 계십니다 하는 데가 조금 높긴 해요.
<laughs> 네.
어, 높긴 해서 거기는 아, 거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래서 그냥 그런 데가 좀 너무 높으시면 그냥, 그냥 가성으로 함께 계십니다.
네. 아. 함. <laughs>
<laughs> 가끔씩 이렇게 팍 치솟는 데서 딱 바짝 긴장을 하고 아멘 하고 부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멘. 좋은 곡도 하나 배워봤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다음 곡을 소개해드릴까요?
네. 다음 곡은 사백십오 번 아버지께 가는 길 정범수 신부님의 곡입니다.
<laughs> 우리 이제 뭐 하도 단골 손님이셔서 네, 이제 뭐 자연스럽게 정범수 신부님, 네, 바로 뭐 앞에 계신 신부님 같네요.
그러니까요. 네.
네. <laughs> 어, 곡이 아버지께 가는 길, 이 곡도 성경 말씀의 토대로 그대로 주로 성경 말씀을 이렇게 가사로 다 인용을 하셔서 만드셨으니까, 그런데 너무 복잡하거나 너무 튀거나 하지 않게 흘러가는데도 불구하고 이 곡이 또 힘이 있는 그런 느낌을 항상 주시, 주시는 곡.
음. 음. 음.
네, 그 맨 후렴 부분, 후렴 부분은 아니고 뒷부분에 이제 강조되는 부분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음.
삼 브이라고 하죠.
아, 네.
길, 진리, 생명. Via, Veritas, 어, Vita, Vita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네, 뭐 그런 것 같아요.
비야. 아, 네.
라틴어인데 안 찾아보겠죠, 설마?
네.
네.
그렇죠. 기본, 기본적인 건데.
어쨌든 그 부분을 강조를 딱 해주셨어요.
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딱 이렇게 정확하게.
어, 이 신학생들이 부르면 멋있겠네요.
아, 역시 신부님의 곡이니까 또 그렇게 어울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무슨 곡인지 궁금하시죠? <laugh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사백십오 번 아버지께 가는 길 들어보시죠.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처럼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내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처럼 내 안에 머물러라. 나도 너희 안에 머무르겠다. 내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아버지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그쵸?
네.
결국에 아버지께 가는 길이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을 이제 드러내 보이시는 그런 곡인 것 같습니다.
네, 또 잔잔하면서도 힘이 있는 또 호소력이 있는 좋은 성가를 또 정범수 신부님의 곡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살펴본 두 곡, 어, 아멘과 음, 이 두 곡을 또 새롭게 알아봤고요.
음. 아버지께 가는 길. 네.
이런 곡 하나하나 또 잘 익혀두셨다가 또 찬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두 곡 모두 복음 말씀을 또 기반으로 했던 노래다 보니까 봉헌성가나 성체성가 때 어느 때나 전례곡으로 또 쓰기에도 참 좋은 곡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내 안에 머물러라 쭉 그냥 편안하게 쭉 어떤 어떤 이게 요동이 없기 때문에 뭐 입당이나 파견으로도 충분히.
음, 그쵸. 어, 그러네요.
네, 날씨가 덥고 또 비도 오고 여러 가지로 참 힘든 계절인데 어, 지치지 마시고 저희 성가와 함께 기쁘게 하루하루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마무리할까요?
네.
생활성가의 발견해요.
기쁨을 랄랄라.
안녕.